업전에 99.999 정도까지 올려놓고서 업하러 갈 겁니다. 아, 그 스턴 테스트 한번 할 거예요. 형, 이거 렙업하는 게 형들 쉽지 않아요. 형님들 이 순간이 굉장히 역사적이지. 이제 up 곧 되면 기사 스턴 테스트를 먼저 한번 해볼 거야. 아, 이게 제가 잘못 알았대요. 저는 기사 최초인 줄 알았는데 기사는 89렙이 나왔대요. 사이아 5섭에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뭐 진짜인지 모르겠는데 형님들 채팅 보니까 맞는 것 같아요. 렙업이 결국엔 하네요. 렙업 할 때까지 방송을 했네 결국에. 업전이에요. 거의 다 왔습니다. 드디어 89렙이, 와, 99.358이다. 업전이다. 예, 준비하세요 형님들. 드디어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합니다. 뭘 준비하냐고? 아이, 뭐 좀 줘요. 내가 오랜만에 <laughs> 89렙인데. 예, 준비하세요. 예, 유튜브는 풍선이 아닌 관계로 89원부터 890원부터 8,900원, 89,000원, 89만원, 890만원까지 가능합니다. 업합니다. 99.832, 99.99837, 844, 99.99903 다 됐네요.
언니들 뭐 많이 깎여 나오는데?
99915 업을 하네요. 99927.
박검님 후원 8,900원 감사합니다.
아, 현이 오빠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세요.
또라더 구이도 흥하다 성태 화이팅.
아이, 박광 형님 8,900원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99962.
8 IB 조대표님 후원 8,989원 감사합니다.
아이, 아이비조 대표 쪼꼬삼 형님 감사드리고요.
성태형 꽃길만 걷다 치읓.
똑강 형님 감사드리고요.
기사전섬 남바와 노구 89 치키치키을.
됐습니다. 99986, 9992,
업축하.
9998. 이야, 레벨업을 하네요. 야, 이거 전체 멘트 안 뜨냐?
최진국님 후원 8,900원 감사합니다.
그때 보니까 루앙이 뜨던데 안 떠?
레벨업.
낮에 줬는데 또 보고 있네.
아이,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아기상어님 후원 8,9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기상어 형님 감사드리고요. 눈팅님, 비라퍼 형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축하합니다. 사바 남바완
아이, 유브라운 형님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눈팅님 후원 8,900원 감사합니다.
소중하게 쓰겠습니다. 아이, 눈팅 형님 감사드리고요. 아이고, 잠영아 형님 감사드리고요.
어제 고생시작 89 치키을.
카 형님 감사드립니다.
네 번째 89 축하.
아이, 고맙습니다 형님들.
411님 후원 10,000원 감사합니다.
아이, 뭐야, 병환이가 10만원을 또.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고, 8.90 파운드.
전사바 기사 최초 89렙 축하합니다. 성태형아.
아이, 세계로 뻗어나가는 파운드 감사드리고요.
치키치키치키을.
사랑이 형님 8989 감사드리고요.
레벨업 축하드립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형님들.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 또 레벨업 했다고 이렇게 또, 예, 랩 달라고 지금 치고 있는데 진짜 이 기분 진짜 뒤져요. 진짜 가만히 있으라 그래요. 카베팅으로 지가 더 아프네.
태성님 후원 8,900원 감사합니다.
아이, 대성 형님도 8,900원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아이, 머니스틸 형님 8989 감사드리고요.
아이, 오빠 랩업 축하합니다.
머니스틸님 후원 8,989원 감사합니다.
아이, 고맙다.
치키치키.
랩업 좀 감사해요.
아이, 잠영아 형님도 8989
임영숙님 후원 8,989원
도망쳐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받으려고 랩업 전에 기획사내 이에요.
아이고, 투네이션 태규 형님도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형님.
예, 그냥 투네이션 트위치 유튜브에서 그냥 용서를 안 해버리네요.
축하 축하.
아이, 또 아깝다 내 청춘 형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들. 열심히 하겠습니다. 89렙. 아이, 감사합니다. 렙업은 진짜 더럽게 안 되네.
황윤상님 후원 8,989원 감사합니다.
황윤상 형님 8989 감사드리고요.
와, 축하드려요, 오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또 기분이 좋네요. 예, 제가 지금 다솜이 걸 틀어놨는데 다솜이에서 축하풍 쏘지 마세요.
너그아부지머 하시노님 후원 8,989원 감사합니다.
와이라노 형님 잘못됐습니다 거기. 예, 너무 아버지 뭐 하시는 형님 8989 감사드리고요.
아유, 와이라노님 감사합니다.
89는 제가 찍었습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아이고, 89,000원. 몽베르 형님 89,000원 감사합니다.
와,
민현이 형님 VIP 구독 감사드리고요.
축하합니다. 우와, 89,000.
고맙습니다 형님. 소중하게 쓰겠습니다.
대박.
아이, 또 아우, 응베르 형님께서 어마어마한 후원을. 아이고, 미스터 준 형님도 8,989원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준MR님 후원 8,989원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
이건님 청산하세요 화이팅 물결표.
용기소년 형님 89,000원 또 감사드립니다. 최재훈 형님 12,000원 감사드리고요.
오, 89,000원. 와!
이거 성태님이 받아야 되는 게 맞는가요?
아이, 고맙습니다 형님들.
최재훈님 후원 12,000원 감사합니다.
아이, 너무 많이 주시네요 형님들. 고맙습니다.
지우표.
아이고, 배수호 형님 또 10,000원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1ST 8,989원 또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퍼스트님 후원 8,989원
아, 또 어제 또 오빠한테는.
타장과 치타 형님 8,989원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대장 89 축하해.
아, 53 들어가야 되는데?
고맙습니다.
세팅하고 들어가죠.
치키치키으.
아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형님들.
<laughs> 아니, 오픈을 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한기원 형님 8,989원, 이대영 형님 8,900원 또 감사드리고요.
한기현님 후원 8,989원 감사합니다. 조성태가 미래다.
고맙습니다. 아이, 또 용서 안
레벨업.
아유, <laughs> 아유, 노담님 감사합니다.
해버리시네.
어풍을.
아이, 감사드려요.
와.
업은 여기에요. 예.
청년 바꾸님 감사해요.
좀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몇 분, 야, 세팅하자.
어풍. 아유, 너무 좋은 감사합니다.